안녕하세요. 스포츠조선 독자 여러분. 어, 스카이캐슬에서 예서 역을 연기한 배우 김혜윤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예서를 사실 아직도 다 떠나보내지 못한 것 같아요. 더 잘 표현할 수 있었는데 하는 아쉬움도 굉장히 크고, 근데 되게 많은 사랑을 주셔서 그 사랑에 보답할 수 있게 다음 작품에서 더 네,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고 싶습니다. 예서의 명대사의 명장면. 저는 그 명대사가 있어요. <laughs> 음. 아, 싫어! 싫다고! 이 장면이 <laughs> 아, 이 대사가 저는 굉장히 제가 제일 많이 하는 대사 중에 하나거든요. 그 예서 굉장히 화가 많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말을 두 번씩 해요. 뭐 싫어 싫다고 비켜 비키라니까 이런 식으로 두 번씩 얘기하는데 아무래도 제일 많았던 대사였던 것 같아요. 싫어 싫다고가. 어, 사실 미성년 때는 선배님 딸의 친구 역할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선배님이랑 직접적으로 붙는 장면은 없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인연이 닿아서 선배님 딸로 제가 직접 출연도 하고 했는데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또 선배님이랑 같은 작품에서 또 같이 이렇게 교류하면서 <laughs> 연기할 수 있는 네, 그런 작품으로 또 만나고 싶어요. 네. 김주영 쌤 이미지와는 정말 다르게 <laughs> 되게 어, 언니가 핫팩 챙겨줄게 이렇게 하시면서 엄청 이렇게 잘 챙겨주세요. 엄청 친절하신 분이셔서 그래서 더 편하게 잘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굉장히 예서한테는 어떻게 보면 어, 어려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을 텐데 그 선생님이 어렵게 다가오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을 텐데 되게 네, 편하게 촬영했어요. 아무래도 해나가 예서 집에 들어오면서부터 이제 좀 촬영도 많아지고 이제 사건이나 뭐 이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다 보니까 보라 언니랑 그때부터 좀 급격하게 친해졌던 것 같아요. 근데 보라 언니 성격이 워낙 좋다 보니까 장난도 먼저 이제 걸어주고 그래서 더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. 아무 이렇게 라이벌인 역할인데도 불구하고 네, 재밌었어요, 언니랑. 아, 저는 사실 예서가 코디쌤을 굳이 붙이지 않아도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었을 텐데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. 그래서 검정고시 봐서 충분히 서울의대를 갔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신하고 수석 입학을 했던 친구고 그리고 전교 일 등을 원래 잘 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욕심이 화를 부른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. 네. 그래서 검정고시 봐서 잘 들어갔을 것 같아요.
저는 한 삼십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비슷한 면이 사실 없지 않아 있, 있어서 뭐 능동적인 면이나 아니면 계획적인 면이 예서랑 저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정도? <laughs> 네, 아, 왜 성적이 너무 많이 다르거든요. <laughs> 성적이, 네. 어, 네, 저는 너무, 너무 그때 그 의상 때문에 이제 막 리본이랑 핑크 코트 입고 흰색 레깅스 때문에 이제 그런 별명이 붙여졌는데 굉장히 귀엽게 봐주시는 것 같아서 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어, 또 다른 별명이요? 어, 음, 아직까지는 마멸공주가 <laughs> 네, 마음에 드네요. 이온 음료 뭐 <laughs> 그런 광고나 아니면 예능은 좀 몸으로 하는 예능을 해보고 싶어요. 아, 이거 여기서 어, 그 해피투게더에서 했던 <laughs> 그죠? 아, 발전을 하진 않았지만 <laughs> 제가 연구한 건 여기까지였어요. 나나나나나나나나. 어휴. 어휴, 어휴. 네. 갑자기 덥네요. 김혜윤은 밝음? <laughs> 밝음? 웃음? <laughs> 막 던지기 뭐. 어, 뭐. <laughs> 네, 그 정도? <laughs> 어, 제가 평소에 원래 웃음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? <laughs> 그래서 그 저를 보고 많은 분들이 밝아지고 웃음이 많아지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스포츠조선 독자 여러분, 어, 스카이캐슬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, 더불어서 예서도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, 앞으로는 배우 김혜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